안녕하세요, 제이입니다. 자, 오늘 보스가 공개가 됐어요. 턴들을 좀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스킬들 쓰는 모션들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보스 영상에서 공개를 했었지만 보스가 굉장히 많았어요. 그 중에 지역 대표 보스가 여섯 개 정도 됩니다. 그 여섯 개 되는 보스 중에 지금 잡는 보스가 해월대륙에 있는 낙원대성이라는 친구예요. 자, 이게 언제 실시간 방송한 건지 모르겠는데 어, 제가 요거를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낙원대성을 잡을 거고 봉을 들고 있고요. 어, 지역 보스 중에 굉장히 강력한 보스라고 알고 있어요. 근데 옆에 보시면요, 파티창을 보시면 파티는 네 명이다. 자, 보세요. 여기 캐릭터가 있고 뮨을 쏴주는데 단체 뮨이 아니에요. 한 명 한 명 개인을 찍어서 주는 뮨이라는 거죠. 지금 보시면 이 피가 일 피한테 뮨을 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.
최대한 안 죽고.
자, 보셨죠? 그래서 이 피가 지속적으로 일 피한테 뮨을 주고, 아마 보스를 잡으려면 몸빵이 굉장히 중요한데 뮨을 받고 안 받고의 차이가 엄청나게 크게 나겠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레이드에 들어간 인원수를 세봤습니다. 인원수 총 열네 명 정도, 한 열네 명에서 열다섯 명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이 캐릭터들은 세팅을 해놓은 캐릭터예요. 제가 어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보시면 영웅 스킬까지 세팅이 돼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지금 저 열네 명에서 열다섯 명이 영웅 스킬을 다 배웠다는 가정이 돼요. 일반 유저가 간다면 뭐 택도 없겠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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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패턴을 봐야 됩니다. 자, 흔들 때 회오리 같은 게 지금 나오는데 스턴이 들어가는데 노란색 스턴이 보이고요. 자, 보세요. 자, 제가 하면, 제가 보시면 여기 빨간색 스턴 보이세요? 빨간색 스턴 보이고요. 자, 이쪽에 노란색 스턴이 보입니다. 이 노란색 스턴 뭐냐? 장턴과 짤턴이 나눠져 있다는 거예요. 제가 영상 중에 그걸 확인했을 때 권사가 노란색 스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아마 희귀 정도의 스턴으로 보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빨간색 턴은 누가 가지고 있냐? 검사가 가지고 있었어요. 이 검사가 장턴이지 않을 것이냐? 장턴 같은 경우는 영웅 이상급의 스킬이 될 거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어요. 자, 낙원대성을 때리다 보면요, 소량의 작은 몬스터들이 나와요. 이 작은 몬스터들을 먼저 잡는 게 이 레이드의 기본이겠죠. 원거리들이 저 작은 몬스터를 먼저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 위에서 조명 같은 게 떨어지는데 이게 뭔가 유심히 봤어요. 스킬인가? 아니면 무력화인가? 근데 아직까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지만 저 위에서 떨어지는 조명 같은 게 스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지금 보스가 가만히 있죠. 뭔가 디스코장처럼 있고요. 뭔가 무력화 같은 게 아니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왜 스킬이라고 유추를 했냐면, 자, 여기 보세요. 지금 이 피에 어, 이렇게 조명이 떨어지는 게 보이시죠? 이 조명이 바로 스킬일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. 뭐 여러 명이 싸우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타격감이나 뭐 이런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아 보이거든요. 지금 기공사를 보여주지 못했었는데 원거리의 비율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조그만한 쫄들도 나오기 시작하고요. 뭔가 봉을 휘두를 때 회오리가 앞으로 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저렇게 돌리면 회오리 나가는 거 보이시죠? 아, 스킬을 전부 다 공개했으면 제가 분석을 해보겠지만 원거리들의 비율이 굉장히 중요해 보이고요. 탱커가 굉장히 중요해 보이네요. 그 다음에 뮨의 유무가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. 자, 잡았는데 여기서도 바로 영웅 완제가, 여기서도 영웅 완제가 떨어졌다는 얘기예요. 그럼 뭐 아시겠지만 뭐 장비는 다 보스를 잡아야 된다. 그 다음에 의상 같은 거 제작할 때도 보스를 잡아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고요. 지금 나온 영상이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아, 제가 조금 더 알려드리고 싶은데 안타깝네요. 그래서 나온 것만 봐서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렸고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